네. 자, 먼저 썸다운에 의해서 815 3를 제외를 했고 그 추첨 결과에서 아카디아가 선택됐습니다. 자, 그 아카디아 1세트와 5세트 이번에는 전상욱 선수가 1시, 11시에서 1시로 옮겨왔고요. 마재윤 선수는 그대로 5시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overlord는 위로 올라갑니다.
가깝습니다. 가까워요. 아카디아는 가로보다 세로가 좀 더 가깝거든요.
그렇죠. 아카디아에서 가장 가까운 위치가 걸린 거죠, 지금.
자, 4강전 경기 마지막 세트입니다.
이렇게 예, 선수들이 초반에 어떤 빌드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경기가 있었나 싶네요.
네.
예, 뭐 사실 그 전상욱 선수는 테란이기도 하고 예, 테란이 대저그전 갖는 특성상 전략적인 플레이 예, 여러 여러 가지 형태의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전상욱 선수는 준- 전략 준비를 많이 해올 것 같은데 마재윤 선수는 예, 늘 하던 대로 상대방에게 맞춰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했었습니다. 오늘 경기가 있기 전까지. 그런데 마재윤이 뭐 맵마다 뭐 구드론 보여줬다, 구드론 one hatchery lurker 보여줬다, 뭐 12 앞마당 했다가 뭐 12드론 spawning pool 했다가 1, 2, 3, 4 경기 빌드와 운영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예. 정찰 나갔죠. 지금 대각선 쪽 방향으로 일단은
예.
센터 barrack인데요.
움직이고 센터 쪽으로 센터 barracks
예, 자!
야.
전상욱 선수.
승부수! 마재윤 선수는 overlord 아홉 번째 이제 그 드론을 뽑고 overlord 걸었던 모습이 보였거든요. 자, 예.
그리고 드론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정찰. 예, 하나는 정찰. 이제 하나는 앞마당이죠.
그렇겠죠?
어 근데 예, 센터 BBS는 아니에요.
네.
BS 예 그냥 barrack 하나입니다.
자, 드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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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각선 위로 가죠. 센터 보러 센터 보러 가 센터 보러 가죠. 한승엽하고 한승엽하고 할 때도 그랬었거든요.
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예.
한승엽하고 할 때도
자, 발견됩니다. 견제받고 있습니다.
Barracks.
barracks를 짓고 있던 SCV가
네, barracks 두 개의 올인성 플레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 예.
예.
그 한승엽 선수와 같이 이제 센터 쪽에다 barracks 두 개 먼저 짓고 플레이하는 거면 몰라도 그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좀 더 유연하게 이제 전상욱 선수가 대처할 수 있겠고요.
오, 야, 야 SCV의 기세가
예.
예. 아 이거 예, 완성 안 시켜요.
자, 그, 예. 예.
예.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이전, 이전에 그 경기 경험을 바탕으로 두 선수가 모두 다 한 단계씩 성, 성장을 했다라는 어, 그런 느낌도 듭니다. 지금 그러나, 아, 순간적으로,
어.
예.
자, 취소했어요.
그래서 예. 자, 그리고 overlord가 진입합니다.
와, 예, 그래도 하긴 뭐 걸렸으니까 취소하는 게 나은 거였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 첫 번째 barracks였거든요.
예, 많이 지금 템포가
이렇게 되면은 예, 마재윤 선수는 그냥 진짜 배짱 부려도 돼요. hatchery 막 진짜 마구마구 펴고 sunken 조금 늦게 짓고 뭐 이래도 됩니다.
자, SCV가 아직까지
네.
어? 어, 지금 overlord가 좀 많이 이동하네요. 지금 한시 지역이라는 걸 파악을 못한 것 같습니다.
어? 방향을 틀었는데요? 그럴까요, 과연? 근데 발견하고 빠지기, 빠진다고 보기엔 좀 너무 많이 빠지고 있죠?
예, 예. 입구 지역 정찰은 안 됐었거든요.
네. 아, 다시 가네요, overlord가.
네. 드론이 이제 센터 쪽으로 바로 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overlord가 아직도 도착을 안 했으니까 예, 위치에다가 써놓 예, 위치에다가 지금 예, 또 입구 쪽을 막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marine들 이동을 해 놨고요.
음, command center.
야, one barrack 더블 command 형태로 변신이네요, 완전.
네.
예. 야, 이거 어, 괜찮은데요? 예, 센터 barrack 한 다음에 센터 barrack 걸리면 그거 취소하고 본진에서 barracks 하나 유지하면서 멀티.
네.
물론 마재윤 선수가 센터 barrack을 발견했기 때문에 상대의 전략을 초반에 파악한 데서 오는 이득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 이거 뭐 전상욱 선수의 움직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뭐 나쁠 게 없어 보여요.
hatchery가 이제 3개가 되고 있죠.
네.
아니, 자꾸 11시 지역 쪽으로 뛰는데 11시가 아니죠, 지금?
마재윤 선수.
예.
네, 이미 발견을 했어요. 예, 전상욱 선수의 진영을 발견을 했고, zergling이 뭐, 예, overlord 통해서 지금 command center 짓는 거 봤죠.
네. overlord가 예,
예.
아, 예, 예.
overlord가 command center 짓는 것은 봤죠.
근데 11시 지역 쪽으로 왜 zergling이 달렸는지, 예.
예, 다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뭐, 또 뭐, 예. 혹시 모르니까.
어, 봐야겠죠? 예.
예. 자, zergling이 한번 실랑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러시아와는 좀 다른 그런 양상인 게요. 저그가 아, 이 그 테란의 어쨌든 전진된 barracks 플레이를 통해서 아, 초반에 아, 쓸데없는 자원 소비가 됐다거나 이런 것들이 없거든요.
예.
어, 그것이 좀 다른 점입니다. 3hatchery를 핀 이후에 드론 어느 정도 뽑고 정상적으로 tech가 올라간다는 측면에서 아, 전상욱 선수가 러시아와 똑같이 생각하면 지금은 안 돼요.
자, 결승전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 5세트.
네.
예, 그야말로 관문이네요.
예.
예.
올인성 예, 올인성 플레이가 아니라 일단은 그 센터 쪽에 barracks를 짓고 아, 그것으로 이득을 보면은 이득을 보고 안 그러면은 그냥
Barracks 늘려야죠? 예.
예.
바로 앞마당에다가 더블 뭐 이런 계획 아, 전상욱 선수가 세워가지고 왔고 아까도 그 벙커 여러 개 지어가면서 뭔가 이제 상대방을 압박을 했습니다만은 그것이 통하지 않으니까 앞마당에다가 아, 바로 이제 command center 대놓고 지으면서 아, 결국 힘싸움에서 이겼지 않습니까?
Barracks 하나 더 늘리고 engineering bay 짓고, 예, 서플 안 막히게 네. 꾸준히 건설해주고, 예, 그래서 marine medic 파이업에서 한 부대 좀 안 됐을 때 한번 진출하고, 후속 병력으로 예, 벙커를 짓든 뭘 하든 하면서 상대방의 빈집털이 형태의 그 zergling rush는 막고, 예, 이런 식으로 좀 무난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전상욱 선수. 물론 마재윤 선수가 아, 무난하게 가기에는 조급증이 좀, 예, 조바심이 날 만큼 좀 성큼, 성큼 앞서가고 있는 건 맞는데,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지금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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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서 뭐 어떻게 해야 돼. 이런 생각을 했다가는 이번 경기 그르치기 십상입니다.
zergling 하나 숨어 있죠. 자, 그리고 엔지니어링 베이.
네. 결국은 아, 상대방이 정상적으로 테크를 밟고 있다 싶으면은 어쨌든 그 공격은 아, 병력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병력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three barracks까지 안전하게 간 이후에 에, 공일업 공일업 됐을 때 다른 곳 아, 스타팅 포인트로 정찰을 나가는 이런 플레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Spire.
저글링으로 자꾸 아, 타이밍을 뺏고 있으니까 저글링으로 차이,
그렇죠.
오.
오!
타이밍을 자꾸 뺏고 있으니까
야, 등잔 밑인데요? 12시 쪽에 드론.
정말 등잔 밑이죠, 이거는? 예.
드론이 12시 쪽에 가서 지금 대기.
아, 12시 지역 확장은 만약에, 아, 여기 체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오, 예.
네.
아니, 7시나 조금 변수가 생긴다면 11시 생각하죠, 지금은.
네.
예, four barracks. 그리고 꾸준히 어, 업그레이드.
뭔가 좀 예, 멀티에서도 자신감이 보이는데요.
예.
대부분 유리한 경기를 가져갔을 때 이런 식으로 확장 아, 순서를 어, 지정을 했었는데 저글링으로 상대방이 아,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길에 계속해서 어, 상대방 시야 안에서 뛰어다니면서 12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다른 곳 SCV를 통해서나 이런 걸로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 정찰을 못 가죠. 지금 SCV 정찰이 안 됩니다.
자, 예.
아, spire, 예.
저글링으로 그렇게 이제 네, 저글링으로 저렇게 정찰, SCV 정찰을 미연에 방지를 해놓는 것, 이런 것은 굉장히 좋죠. 지금 마재윤 선수.
Spire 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계속 예, 터렛 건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재윤 선수도 지금 상대가 four barrack이거든요.
예.
뭐 four barrack인 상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예, 그런 선택을 지금 당장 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만 예, sunken colony 아끼지 않고 꾸준히 건설해 주는 것이 지금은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예, 한 번, 한 번 더 스캔이 뿌려집니다.
예.
본진과 앞마당 쪽에 뿌려지면서 테크 트리 건물 다 파악하고요. 자, 저글링 계속 보여주면서 이번에도 역시 계속 템포를 쳐보고 있는 마재윤 선수 드론이 나갑니다.
네.
어, sunken 안 지으면 지금 좀 예, 불안한 감이 있는데요.
예.
예, 그리고
실랑이, 실랑이, 실랑이.
그리고 bionic 병력이 바깥쪽에 나가서 저글링 따라다니면서 SCV 한 개는 보내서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 정찰해보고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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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움직이고 있는데 오히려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시도 파악하지 있는.
bionic 병력들이 있기 때문에 bionic 병력들이 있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뭔가 영향을 주기에는 힘들거든요.
네.
그냥 순수 수작업으로 지금 bionic 병력이 뭐 다른 곳 스타팅 포인트를 patrol하고 다니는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bionic 병력으로 공간 확보해주고 SCV 던져서 다른 곳에 이제 확장 체크해보고 이런 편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요, 전상욱 선수.
자, 예. 자, 가지 않아요. 가지 않고 있고요.
예.
네.
자, 과연, 예.
전상욱 선수, 예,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네.
스캔 둘, 스캔 둘.
이번 MC게임, 예.
이지만, 어쨌든 스캔은 한정적이고, 한계가 있고.
자, 또 다시 한번 어떤, 어, 예, 예.
와, 만약 12시 지역 멀티까지 진짜 계속 잘 돌아가기 시작하면,
Firebat, 예.
아, 파이어벳 11시는 가죠. 예.
6시로, 6시로 지금 체크하는 병력도 있어요. 센터 쪽에 아, 왔다 갔다 거리면서, bionic 병력으로 왔다, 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6시 쪽으로 체크 가는 그런 병력도 있죠.
야, 섬지역!
어,
예.
야! 야, 이거는 12시도 그렇고, 9시도 그렇고, 지금, 어!
마재윤 선수! 어, 셋이도 이게 무슨 배짱입니까?
동시 two 멀티.
예. 야, 예, 동시다발적으로 hatchery 펴고 있습니다.
예. 멀티를 봤을 때 무슨 815처럼 경기를 합니다.
네, 자.
네. 섬확장 이제 가져가고, 예, 테크까지 완벽하게 전환.
그리고 lurker 준비.
자, 과연 이번 MBC 게임 스타리그 결승전은 프로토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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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뭐, 딱히 이렇다 할 어, 초반 교전은 없었고,
위험 부담이 그래도 있는 것이요. 지금 그 테란의 본진 쪽을 흔들지 않고 그러니까 테란에게 자원적인 타격을 전혀 주지 않은 상태에서 확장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아, 테란의 한순간 집중된 병력에 아, 병력을 많이 잃게 되면은 아, 정면 돌파 가- 당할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sunken colony와 아, lurker를 다수 배치를 해서
아, 예.
예, 이렇게 말이죠.
예, 이런 식으로 돌파 당하지 않게끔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 좀 여유가 생겼을 때는 드랍도 한번 시도를 해주는 것이 좀 좋을 것
예, 예.
아, 12시 팔각 안 됐어요.
같고요.
이승원 해설이 말씀하신 그런 부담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지금 이 경기 흐름은 마재윤 선수에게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3시 9시 가져갔죠. 여- 12시 이미 돌리고 있죠.
Overlord 갑니다.
뭐, bionic 부대가 산처럼 쌓이고 있다고는 하나, 그렇다고는 하나, 예, 뭐 이거,
예.
음, 드랍 경로 뚫기 위해서 일단은 저글링 보내고 mutalisk로 뚫어보려고 했었는데 일단은 그 부분은 막혔으니까 그냥 성큼 건너뛰어서 본진 안으로 떨어지면은 아, 좀 더 효과를 보겠네요.
자, 하이브 테크 밟고 있습니다.
드랍은요.
예, 뭐 3시 지역이야 시즈 탱크 나오면 뭐, 마비시키는 것이 가능하다고.
9시, 12시에
아, 성큼 뛰어나가서 본진.
들어갔네요. 들어갔네요. 앞쪽으로 쭉 들어가면서 바로 그렇습니다.
이거 시즈 탱크가 시즈 탱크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게 드랍의 양은 아까보다 러시아워 때보다는 적지만 효과는 1.5배는 더 있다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자, 마린들이 마린들이 몰려오고 있는데
예. 아, 이거는 빨리 컨트롤로 막는 수밖에 없거든요.
예, 탱크와 vessel이 있었을 때 들어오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거 아카데미!
컨트롤.
아카데미!
아카데미가 자 일단은
아, 뮤탈도 없는데요.
아 뮤탈도 뮤탈까지 뮤탈까지
이 뮤탈 사실 잃어도 되거든요. 잃어도 되죠.
예, 예, 지금 이 사이에 그냥 뭐, 어, 이 사이에 이미 쓰리 가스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 눌러도 되고요.
아카데미가 깨지고 갑니다.
병력 조금씩 조금씩 모아도 되고요.
하이브, 이- 예.
12시가 안 갔어요. 그리고 병력 예.
그렇죠. 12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는 이미 눌러둔 모습이었고, 3시 9시도 돌아갔고.
자, 계속 스캔이 뿌려지고 있습니다만, lurker 둘!
야, 예.
정리됐습니다.
자, 예.
데미지가 있어요.
자, 뭘 해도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나가야죠.
시간이, 시간이 많이 지금 그 지체가 됐기 때문에 12시
나가야죠. 아, 12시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예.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12시 안 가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계속 몰라요.
12시를 몰라요. 자, 드론 놀아도 됩니다. 12시 모르니까요, 지금.
그렇죠.
또 들어왔습니다. lurker와 둘이 미널 뒤쪽 앞마당 대피령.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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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굉장히 까다롭죠? 소, 소리 너무 많이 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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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요.
소리 너무 많이 가요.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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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들어오죠. 아이고.
소리 너무 많이 가요.
일자로 들어, 예, 예, 잠시만, 예.
예. 그래도 손해입니다. 어쨌든 본진 안에 드랍이 한번 들어갔고 아카데미가 깨졌고 말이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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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너무 지금 어, 광범위하게 공격을 시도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지금 어, 집중을
아, 아, 예.
스캔이요, 스캔이.
못하는데
러커가 4시거든요. 4시, 4시 정도.
그럼 나무 밑에, 나무 밑에, 그렇죠. lurker 다 잡히게 아니에요.
막는 게 다가 아닙니다. 아,
아.
아, 예.
아, 막는 게 다가 아니에요.
전상욱, 전상욱.
막는 게 다가 아닙니다.
무지하게, 무지하게 흔들리고 있어요.
올라갑니다.
전상욱 아이언 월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절벽인데, 절벽이 흔들흔들흔들.
또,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물 조금만 더 흔들리면 무너지거든요.
예, 이미, 이미, 이미 절반 이상.
앞마당, 앞마당 정신없어서 돌리지도 못하고. 저, 저그가 가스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난 거죠. 가스가 부족해졌습니다.
네, 이미 너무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지껏 모은 병력들 있잖아요. 저그가 공격을 시도하지 않고 lair tech에서 네, 뭐 mutalisk가 나올 때나 이럴 때 공격을 시도하지 않고 그 상황, 그동안에 아, 병력을 모았던 것이 있는데 그 병력을 모았던 것이 다 괴멸이 됐기 때문에 나가야 될 타이밍에 나가지도 못하고 계속 막고만 있는
아, 예. 또 왔어요.
아, 전상욱
겁니다.
네, 정신없어요.
암울해졌는데요.
본진 들어옵니다.
본진, 본진,
예.
들어옵니다. 먼저, 먼저.
어둠이, 예.
본진으로, 본진으로. 본진으로 벙커가 들어옵니다.
본진, 본진!
전상욱 눈앞에서 지금
Vessel이 떠야 돼! Vessel이 떠야 마음 놓고 나갈 수가 있죠!
야,
starport가 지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starport가.
몰아치기가, 몰아치기가 일품이네요. 예.
또 여기 아직 정리 안 됐고요.
아카디아까지 와서는, 아카디아까지 와서는 안 되는 거였는데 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 들 겁니다.
앞마당만. 아, 탱크, 탱크, 저글링이.
pylon에서 잡았어야 되는데, 스캔으로 막는데도 한계가 있고 탱크가 다 죽어요.
아이, 탱크.
진짜 몰아, 진짜 무섭게 몰아치네요.
몰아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몰아치고 있어요.
정신이 하나, 정신이 하나도 없죠. 12시 이제 파악한 것 같습니다.
예.
12시에.
저그는 자원이 너무나도 잘 돌아갑니다. 저그는 자원이 너무나도 잘 돌아갑니다. 하이브도 갖고
테란이, 테란이 할 게 없어요, 지금은.
본진 안에 이 병력들을 어쨌든 막아야 되는데 Vessel이 떠야 막죠. Vessel이 떠야 좀 안정적으로 막죠. 자, Defiler 오는 거 준비합니다.
아, 뒤쪽 또 옵니까, 혹시 뒤쪽.
예.
여기가 상황 일단 숨 돌릴 틈을 줍니까, 마재윤 선수?
마재윤이!
마재윤 선수 숨 돌릴 틈을 안 줍니다!
역사의 마재윤이란 이름을, 이름을 적기 일보 직전인 것 같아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자, 마재윤 선수 계속 본진
예.
자, 본진 깼어요.
앞마당과 옆구리, 머리, 뭐, 몸통으로 계속 펀치가 날아오고 있는데, 아, 이게
자, Defiler의 병력의
예.
뭡니까, 이 형.
이거까지 이거 드랍 가도 되고 정면으로 들어가도 되고 어디로 들어가도 됩니다.
야! 격차가 너무 벌어.
예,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자, 그로기 상태예요.
예. 어쨌든 마인으로 막아내면서 계속 어쨌든 마인 그 vulture 계속 생산해서 마인으로 막고 bionic 병력 전진시켜서 막고 탱크로 막고 막아야 됩니다.
본진 정리됐습니까? 본진도 아직까지 상황 종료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예.
Vessel까지 띄워야 되는데
저그의 지휘자. 모든 유닛 활용해 정말, 정말 능수능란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마재윤, 마재윤, 예.
예.
예, 아, 그 완벽하게 드랍을 도대체 몇 방향으로 들어간 겁니까? 세 방향으로 드랍을 들어가면서 그렇게 철벽 그 철벽 수비를 자랑하던 이 전상욱 선수를 그냥 무너뜨리는 모습이네요.
자, 뚱겨 있긴 합니다만, 자, 로, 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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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너무 많이 흔들렸어요. 예, 예.
예.
아슬아슬하게, 어, 어, 예.
Hatchery hatchery.
아, 못 깨는데요, 이거.
예, 못 깨겠습니다.
예.
예.
예, 못 깹니다.
hatchery도 파괴하지 못하는 6시 쪽도 전상욱 선수!
예. 자, 다크까지!
그리고 다크
최종 전진입니다. 이거를
자, 마재윤 3회 연속 결승! 마재윤 3회 연속 결승 저그가
저그가 저그가 그 기억을
눈앞에 있어요. 눈앞에 있어요. 잡기 일보 직전입니다.
소름을 끼치는 런커의 공격 소리.
아 러커가 너무 많은데요. 러커가 너무 많은데요.
자, 대피력 떨어집니다만 앞마당과 동시에
아, 전상욱이.
전상욱 선수 그러기 상태에 다리가 풀리고 있습니다.
다크소 한 방이면은 예 다크소도 뭐 필요 없겠습니다.
휘청하고 있는 전상욱
지금 어, 한번 더로 체제.
한 번 더!